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거룩한 새벽의 기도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새해 복된 믿음의 행군, 주와 동행함이 은혜 안에 새롭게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장 19절에서 33절의 말씀으로서 모세의 마지막 유언적인 설교, 눈앞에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자기 백성에게 40년의 광야 생활을 성찰하고 믿음으로 힘을 얻어 진군을 향하여 가나안으로 들어가기를 외칠 때 하나님의 백성의 본분은 이러하니라 하고 외치는 이 신명기의 내용 중에 첫 번째 과거 사건을 다루는 부분이 우리가 읽어갈 1장부터 4장까지의 내용이고, 우리는 새해 첫날 이 요단 동편에 이르는 하나님의 은혜 인도하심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이제 마치 출애굽을 하고 이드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모세를 도와서 다스릴 70인의 지도자를 세우는 장면처럼 40년이 지나 여기 새로운 땅을 향하여 나아갈 때 새로운 지도자들을 세워서 신앙의 공동체의 질서를 세우고 드디어 오늘 읽은 본문 정탐할 사람을 보내는 사건의 말씀은 있습니다. 민수기하고 병행해서 읽으시면 조금 더 양면적인 시각에서 구원의 말씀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주제는 역사를 회고하며 사람들을 깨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광야 40년의 여정에 주는 교훈을 디딤으로 삼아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하고요. 그 디딤이 부실하면 모래 위에 세운 집처럼 가나안 여정도 쉽지 않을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지요.
우린 이런 역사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이 오래 참으신다는 사실을 절절히 느끼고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무지하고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지를 생생하게 마음에 새겨볼 수 있습니다. 역사의 거울에 우리 자신을 비춰볼 때 우리는 비로소 통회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언제나 신앙생활에 갈지자 걸음을 걷고 있다는 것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가나안 첫 실패 사건이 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않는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31절 1장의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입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광야 40년 동안에도 절절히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40년의 세월을 돌아보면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안아주셨다는 거죠. 어쩌면 하나님의 세밀한 보살핌의 언어로 보면 안으신 거고, 하나님의 권능의 아버지의 속성으로 보면 짊어지신 거지요. 혹시 놀이동산에 어린아이를 데리고 힘들다고 투정하면 무등을 태워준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 장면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있는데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이 정탐꾼 사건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무지하고 수치스러운가를 보여주는 성찰입니다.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래야 되는데 하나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슬픈 실패 사건이고 역사의 교훈이고요. 우리가 믿음의 진군을 했다면 이룰 수 있는 수많은 기회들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힘들다고 아우성치고는 현실의 모습을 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통하여 거울에 비춰보듯이 볼 수 있다면 우린 우리 삶에 대하여 정직해질 거고요. 하나님 앞에 참회하는 시간이 깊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셔서 호렙에서 가데스 바네까지 열하루길 이제 믿음의 진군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두신, 우리 앞에 선물로 주시고 소유권을 우리에게 이전해 주신 그 땅, 우리 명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소유한 땅을 그 땅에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관영해서 심판하시고 그 땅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소유권을 이전해 주셨습니다. 그 땅에 가는 겁니다. 소유권이 누굽니까? 우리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정복이란 말을 조심스럽게 써야 된다 그랬습니다. 제국의 침략 전쟁이 아니고 심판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한 심판. 아, 그것도 전쟁 아닙니까? 물론 맞죠. 그러나 죄악이 관영해서 심판자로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갔다면 그 정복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이 똑같이 범죄하면 이스라엘도 그렇게 진멸당하고 쫓겨날 겁니다. 그 개념을 이해하시며 정복이란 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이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땅을 들어가며 믿음을 깨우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 하나님이 소유권을 이전해 준 하나님의 백성에게 들어갈 땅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이 믿음으로 발을 밟아서 옥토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기회입니다. 그러나 이 정탐꾼을 파송하지요. 물론 정탐꾼 파송하는 것을 객관적으로 시비를 가리기는 어렵지만 약속의 땅은 믿음으로 들어가는 거죠. 정탐꾼은 왜 보내는 거죠? 들어가기 위해서 보내는 거지. 들어갈까 말까를 결정하는 의미는 불신앙이죠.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를 물어야지. 영어에서 how란 말을 쓰면 안 되고 how to를 써서 정탐꾼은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를 살펴보고 와야지, 객관적인 보고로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야 됩니까 하고 판단하는 기준을 삼는 건 아니거든요. 불상이 뭡니까? how지요. 누가복음 1장에 사가랴와 마리아의 대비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가랴는 how라는 질문했고 마리아는 how to라는 질문했습니다. 사가랴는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일이, 마리아는 그 방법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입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그런 것이지요. 말씀을 믿지 않으므로 슬프게도 불신앙의 정복 첫 전쟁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못 올라간다고 아우성을 침으로써 실패하게 됩니다. 더 아픈 거는 하나님이 앞서가시는데 따라가면 되는데 힘들면 우리를 무등 태워줄 건데 그 길을 못 가는 거지요. 33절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힘들면 쉴 곳도 다 찾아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 하나님 따라가면 되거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하면 어디든 못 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심지어 죽음의 자리도 우리는 예수의 손목을 붙잡고 즐겁게 건너갈 거거든요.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에 때로 이해하기 어려운 욥처럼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건너가야 되지만 두려워하지도 말아야 되고 주저하지도 말아야 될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이 앞서가신다는 거지요. 본문 단락에서 앞서가시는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친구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지도자시고 우리보다 앞서 싸우시는 전쟁의 용사시고 긍휼의 아버지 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전쟁의 진군을 이스라엘 백성이 놓쳤다는 게 역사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믿음의 결단을 지금 모세는 자기 백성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는 투정 부리고 불평하고 아우성치는 자기 백성을 달래고 얼르고 기다리시는 아버지 마음을 여러분도 배우시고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를 그렇게 기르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양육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고 주의 선하심을 묵상하며 기도의 시간이 깊어지기를 바랍니다.